어이구, 이게 드디어 공개가 됐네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버 형님들, 아프리카 형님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All New TJ쿠폰, 어제까지는 이런 리뉴얼 마크, new 마크 요런 게 없었고, 그리고 변신 마법 인형, 장비, 상점 장비, 드래곤 다이아몬드, 룬 요런 목차도 없었어요. 오늘 6월 25일 오전 10시경에 요렇게 좀 공개가 됐는데, 자세히 보기를 통해서 우리가 짚고 좀 넘어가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체크포인트들이 정말 많아요. 혹시라도 이 체크포인트를 제대로 짚고 넘어가지 않으셨을 경우에 발생하는 피해들이 생겨날까봐 그 누구도 책임을 져주지 않아요. 그래서 요번 TJ쿠폰 같은 경우도 모두가 과금이랑 상관없이 모든 분들이 즐길 수 있는 축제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체크리스트들을 조금 짚고 넘어가셔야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마인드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5장으로 확정되어져 있습니다. 추후에 뭐 히든 쿠폰이 나올 것이다 안 나올 것이다에 대한 여러가지 좀 예상들을 하고 계신데, 제가 확답 드릴 수 있는 건 없는 게 저도 뭐 전해 들은 바가 없어서 7월 7일 날 업데이트가 된다라고 정확하게 되어 있죠. 여기에 7월 7일 수요일 찾아올 리니지M 4주년 업데이트와 함께 찾아올 TJ쿠폰, 설레는 마음으로 잠시 기다려주세요. 4주년 TJ쿠폰 상자 해가지고 이렇게 우리 마음을 심금을 울릴 수 있는 TJ 쿠폰이 5개가 들어있는 상자가 이렇게 있네요. 주의사항 같은 경우는 뭐 7월 7일 정기점검 후 7월 21일 정기점검 전까지 4주년 TJ쿠폰 상자를 전체 서버 계정당 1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신서버 그림리퍼에서는 4주년 TJ쿠폰 상자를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자, 첫 번째 쿠폰입니다. TJ쿠폰 선택 상자 변신 마법 인형. 요게 이전에 나왔던 것들이랑은 좀 다르죠. 그래서 리뉴얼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요게 체크리스트 중 하나입니다. TJ쿠폰 선택 상자 변신 마법 인형 사용 시 TJ쿠폰 스페셜 변신 합성, TJ쿠폰 스페셜 마법 인형 합성 중 1종 TJ 쿠폰을 선택하여 획득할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고요. 이 말인 즉슨 변신과 인형을 둘 다 준다라는 말은 아니에요. 변신을 선택하면 변신만, 인형을 선택하면 인형만, 한 장만 주겠다 라는 말입니다. 자, TJ쿠폰 스페셜 변신 마법 인형 합성 사용 시 원하는 변신 마법 인형 후보 카드를 선택 후 합성 재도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게 요번에 특수한 상황인 거죠. 그리고 저는 솔직히 제 능력을 검증했다고 생각합니다. 예상했죠? 이런 가설을 좀 세우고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가설 1. 전설도전권을 얻고 성공 실패 시 선택권이 주어짐. 가설 2. 애초에 전설도전권 도전 시 각 클래스별 선택도전, 근거리, 원거리, 마법 플러스 만능 요런 선택이 있을 것 같다. 약간 이런 가설을 세웠는데 첫 번째 가설이 맞았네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체크리스트가 여기에 하나가 더 있어요. 선택하실 때 잘 선택하셔야 돼요, 진짜로. 자, 리니지M 런칭 이후라면은 2017년 6월 21일 런칭이 됐고, 그 뒤부터 2021년 6월 23일 오후 8시, 이 시점이 언제냐면 특집 방송 시작 시간이에요. 그때까지 해갖고 신화전설 영웅등급 변신 마법 카드 합성 실패 이력에 하나요.
합성 재도전권이기 때문에 이 합성 재도전이라는 거를 잘 인지하고 계셔야 됩니다. 재합성 성공 시 획득할 수 있는 성공카드 후보 선택을 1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후 재합성 실패 시 획득할 수 있는 실패 후보 카드 선택을 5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뭔 말이냐면, 그리고 이 변신에 대한 tier별 정리는 내일 제가 정리를 해서 갖고 나와서 클래스별 필요한 영웅 변신, 전설 변신, 희귀 변신 등등등 선택해 볼 만한 것들에 대해서 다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혹시라도 잘못 선택할까봐 후보 카드 다시 선택 버튼이 좀 있습니다. 요게 좀 다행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TJ쿠폰 스페셜 상점 장비 복구권 나왔네요. 요번에 새로 나온 휘장까지도 복구가 된다라는 것 점, 거기에 부위별 추가로 선택이 가능하다. 그리고 집계 기간은 2021년 6월 23일 오후 8시, 아까 변신 인형 복구권이랑 같은 맥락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좀 헷갈리실 거예요. TJ쿠폰 선택상자 일반 장비 복구권, TJ쿠폰 선택상자 장비 복구권 사용 시 1차와 2차로 나뉘며 1차, 2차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중 택일 하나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1차, 2차 복구권에 대해서 우리가 선택을 한다면 이거를 정확하게 알고 넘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괜히 잘못 선택해갖고 피해보시는 일 없길 바랍니다. 자, 그래갖고 요 밑에 약간 좀 간단 명료하지는 않지만 상세히 설명이 되어 있기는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우리가 간과하면 안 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자, 첫 번째 1차 복구권을 선택하신 분들은 리니지M 런칭 2017년 6월 22일 런칭된 시점부터 현재 특집 방송 시작하는 시간 오후 8시까지 그 안에 지르신 분들, 이 기간 안에 강화가 실패했었던, 날라갔었던, 증발했었던 장비를 복구를 받아볼 수가 있어요. 언제 복구 받아볼 수 있냐? 7월 7일 날. 7월 7일 날 쿠폰이 나오니까 그때 복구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첫 번째 1차 복구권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었던 일과 뭐 별반 다른 점이 없어갖고 추가적인 설명은 필요 없을 것 같고, 2차 복구권이 좀 중요합니다. 2차 복구권은 뭐냐면 오늘 날짜가 6월 25일이에요. 그리고 1특집 방송이 6월 23일 오후 8시에 시작을 했고, 그 시간 기점으로 시작점으로 2021년 7월 21일 약 한 달 정도 뒤까지 정확하게 21일까지 얘 시간을 주겠다. 그 안에 지르는 것도 복구를 해주겠다. 단 복구할 수 있는 시점은 7월 28일이다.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won't stop. Can't stop. Ah.
아마 야쿠 형님도 지금 이거 보고 아, 집행검을 질러봐야 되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 그리고 제 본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샌드원가더 0짜리랑 아니면 오시무기 둘 중에 하나 지르고 싶은 생각이 막 정말 막 뿜뿜해요. 아로마 질러도 돼? 복구해준대. 근데 지금 내 거는 비각인이고 복구받는 거는 각인이야. 그래서 가치는 떨어져.
아이, 그러면 필요 없지.
내무부 장관의 허락이 떨어지지 않았네요. <laughs> 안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에
일단 지르고 봤어야지 형.
<laughs> 그거 봐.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이게 저는 궁금한 게 1차 복구권을 제작을 했다가 일단 목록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2차 복구권으로 제작이 되는 건지. 왜냐면 1차 복구권의 그 목록이 뭔지를 모르는 상태에서 그 목록을 보기 위해서 1차 복구권 제작했다가 돌이킬 수 없으면 좀 아쉬울 것 같아서. 자, 그 다음에 네 번째죠. TJ쿠폰 룬복구. 솔직히 여태까지 룬복구 언제 나오냐, 룬복구 언제 나오냐 매번 TJ쿠폰 나올 때마다 룬복구권이 좀 아쉬웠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새로 나왔네요. new라고 해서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자, 그리고 룬복구권 같은 경우는 6월 16일 날 룬이라는 이미지가 이미 공개가 됐었기 때문에 그 당시 때 많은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었고, 그리고 우리의 염원을 담아서 이렇게 6월 16일 날 제가 투표를 또 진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TJ 쿠폰으로 나오는 룬복구권일 것이다 라는 분들이 한 60% 정도로 과반수 이상을 득표를 하면서 우리의 염원이 좀 전달이 됐는지 이렇게 이루어 주었습니다. 이게 시작점이 좀 애매해. 룬이 정확하게 첫 출시된 시점이 아니라고 보이죠. 왜냐면 첫 출시된 거는 2019년도인데 이게 2020년 7월 8일 정기점검 이후부터라는 게 어떤 기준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집계기간이 출시가 아니네요. 7월 8일 정기점검 이후부터 6월 23일 오후 8시 이전까지라고 하네요. 그래서 그 안에 이제 강화 실패된 부분에 대해서는 요번에 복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 미지의 세계였던 정말 새로 나온 TJ쿠폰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요게 나왔는데 이게 좀 애매하죠. 일단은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장에서는 솔직히 저는 와닿지는 않아요. 저는 어차피 랭커도 아니거니와 레벨 속도에 따른 그런 뭐 좀 뭐랄까 기대감이나 그런 게 별로 없는 유저예요. 저 같은 경우는. 느껴지시는 부분들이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그렇게 좋은 쿠폰이라고 평가하고 싶지는 않아요. 솔직히 나 드다줘도 별로 필요 없어. TJ쿠폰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사용 시 드래곤 다이아몬드 및 드래곤 성수 사용량에 따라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집계 기간은 룬이랑 똑같아요.
2020년 7월 8일 정기점검 이후부터 2021년 6월 23일 오후 8시 이전까지. 이거를 좀 가리고 싶어. 이렇게 나왔다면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잖아, 그죠? 이 집계 기간까지 사용한 드래곤 다이아몬드 및 드래곤 성수 중 일부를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은 정말 우리가 이해하기도 편하고, 아, 내가 그 기간 동안 쓴 모든 아이나사드 충전됐던 것들이 복구가 되는구나, 일부가. 이렇게 좀 이해할 수가 있는데 이 앞에 한 단어가 붙습니다. 구매하여 사용한. 드래곤 다이아 같은 경우도 종류가 세 가지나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드래곤 다이아몬드, 드래곤 다이아몬드 상점 있고 드래곤 다이아몬드 탐험 이렇게 있는데, 탐험은 구매한 이라는 범주 안에 들어갈 수 없는 거니까 이거는 배제가 된다고 하더라도 다이아 현금으로 구매한 다이아로 추가 구매한 드다인 건지, 그냥 게임상의 재화인 아덴으로 구매한 상점 다이아도 포함이 되는 건지 이게 너무 헷갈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나와봐야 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화면을 좀 볼게요. TJ쿠폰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사용 시 획득 가능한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300개 예시로 이렇게 받았다고 쳤을 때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사용 시 드래곤 다이아몬드 100개를 준대요. 항아리 300개를 받으면 드다 3만 개야. 여기까지 보면은 야, 좀 많이 주는구나. 중요한 건 한 번 사용을 하면 한 방에 다 못 가게 만들어놨어. 한 번 사용 후 일정 시간이 지난 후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필속주의사항 공통사항이라고 합니다. TJ쿠폰 집계 일자 및 주요 내용을 확인 바랍니다 라고 해서 집계 일자와 주요 내용이라는 거는 집계 단위와 비고까지도 다 봐야 된다는 소리예요. 자, 여기가 좀 다른데요. 일반 장비 복구권이 캐릭터 단위입니다. 이게 지금 제가 좀 애매한 게, 예전에 제가 요정 캐릭, 백야 캐릭을 하다가 암흑기사가 나왔을 때 암흑기사 1레벨을 만들고 그리고 leveling을 통해서 경험치 합산으로 요정에 있는 경험치를 넘겨줬어요. 암기로. 그리고 그 암기는 현재 부캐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도건TV 캐릭은 다른 캐릭이에요. 제가 요정 후 처음 초대 요정으로 질렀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암기일 때 질렀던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투사인 도건TV로 질렀던 것도 있단 말이에요. 와, 이게 애매해. 자, 일단은 신서버 그림리퍼는 진행이 되지 않는 점, 그리고 계정 단위로 집계되는 부분은 기르타스와 그림리퍼 서버를 제외한 모든 기록이 집계가 되며, 기르타스 서버에 한해서는 기르타스 서버에서만 발생한 기록만 집계가 된다. 구서버에 계신 여러분들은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에요. 이 두 줄은. 자, 그리고 캐릭터 단위로 집계되는 TJ 쿠폰은 오직 실패를 기록한 캐릭터로만 내역이 집계되며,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계정 내 다른 캐릭터로는 복구를 진행할 수가 없습니다. 모든 TJ 쿠폰 1회 사용 시 소모되고 원하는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에 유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7월 21일 날 TJ 쿠폰은 일괄 삭제가 된다라는 점, 그 전에 다 쓰셔야 된다라는 점 이렇게 나와 있고요. 2021년 8월 11일 정기점검 후 TJ 쿠폰 일반 장비 복구 2차 아이템은 삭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재료 아이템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러쉬를 한 적이 없거나 이런 계정들도 있을 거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TJ쿠폰 스페셜 장비 상점 장비 복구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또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TJ쿠폰 일반 장비 복구 1차, 일반 장비 복구 2차는 무관신간 제작 비법서로 이렇게 또 제작을 할 수가 있고, 룬 복구권 같은 경우도 룬 변환석으로 제작이 가능하고, TJ쿠폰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1개 쿠폰도 그냥 드래곤 다이아몬드 항아리 1개, 그러니까 드다 100개를 준다는 소리죠. 아, TJ 쿠폰으로 합성 재도전했던 내역과 미스터리 카드를 사용한 내역은 목록에 등장하지 않는다라는 점, 집계가 되지 않는다라는 점, 요게 체크 포인트네요. 자, 그래갖고 2021년 7월 7일 수요일 용사님을 찬란하게 빛낼 기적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라고 해서 각 체크리스트 꼭꼭 확인하시고 괜히 피해보시는 일 없기를 바랍니다. 모두가 즐길 수 있는 7월 7일 TJ 쿠폰 데이가 됐으면 합니다. 자, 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까지 부탁드립니다.